리온아. 아이, 맛있어.
안녕하세요, 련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요새 며칠 동안 집에만 있다가 오늘 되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한번 밖에 나가보려고요. 밖에 나가볼까요, 련이?
리온 나가볼까?
나가볼까요? 오늘 광교 쪽으로 가가지고 백화점도 구경하고 지하에 있는 아쿠아리움 수족관도 한번 구경해보려고요.
리온 재밌겠지?
리언이 첫 수족관 가요.
엄청 재밌겠지, 리온아?
<laughs> 그래서 리언이 옷 갈아입고 준비해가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오늘 저희가 아기와 함께하는 외출 브이로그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고. 이제 짐을 한번 챙겨볼게요. 개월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짐이 좀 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물건들이 한 개씩 생겨나다 보니까 짐이 엄청 많아졌어요.
진짜 많아.
진짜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등에 매는 백팩형 기저귀 가방에 한번 짐을 싸보려고 해요. 6개월 아기가 외출할 때 어떤 짐이 필요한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젖병 2개. 오늘은 외출을 길게 할 거니까 젖병을 2개 챙길게요. 그리고 물. 리온이가 심심해해서 치발기는 꼭 챙겨가고요. 쪽수기도 필수예요. 그리고 통풍 시트에 필요한 보조 배터리도 챙겨갈게요. 기저귀는 넉넉하게 3개를 준비하고요. 물티슈도 같이 챙길게요. 혹시 몰라서 여보옷도 한 개 챙길게요. 이 손수건은 2개 챙겨갈게요. 그리고 식당 같은 데서 심심할 때 쥐어줄 회전 딸랑이, 요거만 있으면 되게 잘 놀아요. <laughs> 저희가 커피나 간식 먹을 때 리온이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2개.
맞아.
빨대컵도 챙겨갈게요. 이건 저희 손소독제. 리온이는 헬멧을 써서 헬멧 벗을 때마다 알코올로 닦아줘요. 요거는 저희가 먹을 사탕.
우리 거.
<laughs> 쭉 닫았고. 그리고 이건 야외에서 기저귀 갈 때 휴대용 기저귀 패드예요.
오, 필수품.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뒤에 딱 들어가네.
응, 딱이지.
좋아.
리온아 이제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가.
고고.
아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먹었지. 가자.
갔다 올게.
아직 살짝 잠이 덜 깼어요. <laughs> 야니?
아빠 모자 들고 왔다.
연아, 아빠 무슨 모자 들고 왔어.
연이. 그만해 이제?
우와. 연아, 저기 거북이 있다, 거북이.
연아 거북이. 연이 얼굴 보고 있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다.
와. 와, 거북이 너무 크다. 와, 엄청 크다. 와, 거북이 장난 아니야. 너무 신기해.
나 거북이다, 거북이. 재밌어?
연이. 와, 잘 먹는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연아, <laughs> 저기 안에 뭐야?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물고기 반짝반짝거리지. 뭐지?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지? 뭐지? 참 신기한데? 리오나 피라냐였대. 우리 물릴 뻔했어. 너 정말 손을 넣어볼 거야? 아플 것 같은데?
오!
안 빠진지 그거 안 빠진지 안 빠진지?
맞네.
<laughs>
아.
난 해볼래.
자, 해봐.
이거 뭐지? 모래 안에 몸을 넣고 머리만 쑥 나왔다. 련이 물고기다, 물고기. 련이 여기 봐. 와, 물고기다. 펭귄이다, 펭귄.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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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재밌어요?
우와.
에이, 잠 왔는지 잠들었어.
아,
아이, 좋다, 일어나줘요. 아, 쭉쭉쭉 해.
쭉쭉쭉 쭉쭉 쭉쭉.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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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아이. 재밌어?
얘는 맘마 먹자.
빨리 달래.
아,
<laughs> 다리.
아, 먹자, 먹자. 먹자. 이쪽 손. 그치. 콩콩콩콩 짝짝짝 콩콩콩콩 짝짝짝 콩콩콩콩 짝짝짝 콩콩콩콩 짝짝짝 콩콩콩콩 짝짝짝 콩콩콩콩 짝짝짝. 리연아, 리연아. 아, 오늘 경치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가 진짜 좋아.
와.
야, 날씨 엄청 좋지. 좋아.
우와.
이야.
<laughs> 재밌어? <laughs> 여기 이렇게 눕혀놓을 수 있어가지고 애기 데리고 오기가 좀 괜찮더라고요. 근데 지금 떨어질까봐 다리로 계속 막고 있어요.
방어막.
<laughs> 그래도 유모차 계속 앉아있어가지고 좀 눕혀놓으니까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자자자자.
이현이 까까 먹을까? 까까. 까까 먹을까? 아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어물어물어물어물 해야지.
처음에 되게 신중하게 먹는디.
그러니까 이게 뭐지?
이 떨어뜨리면 없디.
누나 떨어뜨리면 이제 끝이야, 그거는.
여기 떨어뜨리면 없어.
바깥 구경하면서 먹는 거야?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빠도 먹어볼까? 아빠도 한 입 줄 거야?
아빠 안 주지?
아빠 한 입 줄 거야?
난리 안디.
아, 할 거야. 아.
<laughs>
아빠 한 입 줄 거야? 안 돼? 아, 줄 거야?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laughs>
연아.
연이 오늘 재밌었어? 재밌었어, 연이?
연이.
연이 지금 너무 잠와요.
연이 잠이야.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너무 잠와, 연이.
<laughs> 너무 참아요.
아, 집에 가자. 안녕 해줘, 련아.
안녕.
안녕.
완전 골아 떨어졌다.
료니 코코 잘 자네.
집에 가자.